예, 요즘 많은 분들이 아파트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고 또 십오억 이상이 되면 대출이 안 되고 또 종부세 부담도 많고 이렇게 그렇다고 해서 또 투자를 손 놓을 수 없고 내 자녀들이 살긴 어디 살아야 되는데 분명히 지금 고민이 좀 많습니다. 언제가 가장 좋은 시기고 어떻게 투자할지 고민하다 보면 저절로 재개발 쪽으로 소액 투자를 해서 좀 미래에 자녀들을 위한 내 집 마련 또는 내가 집을 갖고 있어도 아파트다 보니 아파트 또 하나를 살 경우에 종부세에 대한 그 중과에 대한 부담 때문에 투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재개발 쪽으로 많은 수요가 늘고 있고 또 서울시나 또 정부에서도 지금 현재 사실은 부동산 규제로 또는 세계 경제 잠깐의 어떤 침체로 인해서 지금 현재 대출, 대출 이자 많이 올리고 있지 않습니까? 금리 올리다 보면 위축이 되죠. 그래서 이러한 금리 정책으로 시장을 위축시키긴 했으나 언제 이걸 계속 위축시킬 수 없고 부동산 규제를 계속 할 수만은 없지요. 거시적인 대한민국의 또는 이, 이 대한민국의 경제가 무너지면 다른 서민들의 경제까지 같이 무너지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고심이 많은 시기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분명히 수요는 많은데 공급은 없어요. 그리고 공급한다는 계획은 많은데 그렇게 공급이 원활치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서울시에서는 노후 주거지를 좀 빨리 진, 그 재개발, 재개발, 재건축을 시켜가지고 어떻게든 양질의 소위 우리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아파트를 좀 공급을 하고자 지금 많이 독려하고 있고 계획을 삼, 사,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그런데 멀쩡한 아파트 부셔가지고 그리고 멀쩡한 주택들 부셔가지고 아파트 공급할 수 없지요. 그러다 보니까 노후 주거지를 중심으로 해서 재개발 공급, 재개발을 좀 이렇게 독려해서 지금 현재 아파트를 공급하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재개발 투자하면 무조건 사면 되는 줄 아는데 이것 또한 만만치가 않죠. 가격도 싸지가 않고 또 다 이미 돼 있는 거 살리니까 너무 비싸서 자금이 안 맞고 그렇다, 그렇다니 눈에 안 보이는 그런 재개발 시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막상 투자를 하고 싶은데 두렵고 아파트는 눈에 딱 보이기 때문에 전세, 월세, 시세 보이기 때문에 할 수가 있는데 이 재개발 투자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재개발 투자도 일종의 공식이 있습니다. 사실은 재개발 투자만큼 많은 공식 갖고 있는 투자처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고 단순하게 재개발 투자 지역을 선정하는 좀 공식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제목은 재개발 투자에도 일종의 공식이 있다. 그래서 일종의 공식이 아니라 사실은 무수한 공식이 많습니다. 이것은 재개발이라고 하는 이 법 자체가 사실은 다 너무나도 방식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공공, 공공이 주도하는 수용 방식의 공공 재개발이 있겠고, 이것은 국토, 국토부 주관으로 하고 있죠. 공공 재개발, 그다음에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의한 도정법에 의한 재개발. 도정법의 재개발이 가장 정교하고 제대로 된 법이죠. 그런데 이 법으로 지키다 보면 주민들의 의견을 다 들어주다 보면 좀 사업의 속도가 좀 늦습니다. 구 년에서 심지어는 십오 년 정도까지 걸리죠. 그래서 좀 더 신속하게 좀 서울시가 지원을 해서 이 심의라든가 이런 과정들을 좀 통일, 통합을 시켜서 좀 빨리 좀 공급해보자. 그래서 서울시에서 오세훈표 그 재개발이라고 그래가지고 신속통합기획, 신통기획이라고 보통 하지요. 이 방식은 사실은 도정법 재개발의 방식인데 요 서울시가 지원을 해서 좀 더 속도를 빨리 해준다 해서 도정법 재개발을 더 서울시가 속도를 빨리 해서 신속통합기획에 의한 재개발이다. 이것도 민영, 민간의 방식이죠. 민, 민간, 민영에 의한 거죠. 그 다음에 이건 공공에 의한 하나 방식이 따로 있겠고, 그리고 아, 이것도 어, 이, 이 재개발을 하려고 한다 보면 뭐 보통 보면은 천 세대, 이십, 뭐 이천 세대 이렇게 크게 하다 보니까 아니 너무 서울은 인프라도 교통적 인프라 다 있고 학원과 뭐 편의시설, 직주 근접지역 다 돼 있는 지역은 있는데 땅, 땅이 조금 작아서 한 이백 세대 또는 백오십 세대 정도 공급을 해도 되게끔 해서 빨리 양질의 어떤 주택을 좀 공급하고자 해서 가로주택 사업, 또 가로주택 사업 또는 어, 모아주택 이런 형태로 해서 공급을 소규모 재개발을 통해서 좀 빨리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고, 이러한 재개발 방식과 달리 그 민간이 저, 저, 어, 어, 조합원을 모집을 해가지고 땅을, 땅을 사서 진행하는 어, 위험한, 그것도 매우 위험한, 위험한 방식의 지역주택조합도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주택조합은 그렇게 권하지는 않겠고, 최근에 가로주택, 모아주택 또는 신속통합기획 도정법에 의한 재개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그냥 재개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에 투자를 해야 하는데 이 법이 많다 보니까 공식이 많죠. 알아야 될 것도 많고. 그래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 시청자님들한테 말씀드리는 건 혼자 공부를 해서 혼자 혼공해가지고 투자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떤 공식을 기본적인 의사결정 어떤 공식 갖고 가면 좋은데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드렸고 나누어서 좀 썰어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일 공식, 지역 선정을 잘하는, 잘해야 된다. 그래서 지역을 선정하는 방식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역은 정말 잘 모르면 노후 주거지에 재개발한다고 하면 도심에 투자하라. 결국 재개발 재건축을 하게 되면 누군가 와서 살아줘야 되잖아요. 내가 내 자녀를 키우고 내가 직접 들어가서 살고, 아니면 투자를 해놓는다 하더라도 세입자가 들어와서 살려고 하는 사람, 사람. 그래서 사람이 증가를 하는 요인을 꼭 찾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 요인을 일반적으로 찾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웬만하면 도심에 투자하라. 도심이라는 데가 어디죠? 기본적으로 서울하고 오 대 또는 육 대 광역시에서 이렇게 유, 유, 뭐 인천까지 포함해서 오 대 광역시 정도로 하라. 그리고 지역을 넓게 보아라. 지역을 넓게 봐야 된다. 정말로 이, 이 재개발 있어, 재개발에 있어서 이 지역의 중요성, 이 지역을 넓게 보아야 위치 선정을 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을 자그마하게 볼 경우엔 그 이게 보통 보면은요, 우리가 재개발 투자를 하러 가다 보면 우리가 차를 타고 가서 어디에서 걸어 다닙니다. 걸어 다니다 보면 이렇게 언덕도 보이고 평지도 보이고 지하철도 보이고 학교도 보입니다. 그런데 이게 크거나 작거나 관계없이 걸어서 이십, 삼십 분 걸다 보면은 이 전체적인 지역은 잘 안 보이고, 좁더라도 다리가 아프니까 넓어 보이고 넓더라도 좁게 보이는 그런 현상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을 넓게 보고 이 지역이 어떻게 성장할 것인지에 대한 상상력이 중요하다. 그래서 투자, 제가 늘 말씀드리는데 투자는 실현 가능한 상상력을 가져야 됩니다. 내가 어떤 지역이 어떻게 개발될 거고 이렇게 된 이후에 어떻게 가격이 오를 거라고 하는 상상력이 있는데, 이것은 경험이 좀 많이, 경험이 많이 있는 사람이 정말 실현 더 가능한 실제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상상력을 하게 되는데, 초보들, 혼자 공부한 분들은요, 상상력을 갖고 있는데 초보들은 어, 알라딘의 램프에 지니와 같은 상상력을 해버려요. 그래서 스스로 사기를 당하거나 서로 뻥을 만, 뻥 속에 속아가지고 자기가 어떻게 생각을 하고 어디 가면 어, 그거 뭐 이렇게 의견하면 상대에서 아, 그렇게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그 좀 경험이 많을수록 확실하게 실현할 수 있는 상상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 공부하기 힘들면 이런 데서 전문가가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경험이 있고 정말로 상상했을 때, 상상했을 때 그게 실현 가능하고 가치 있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상상력을 제공할 수 있는 멘토가 좀 필요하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재개발한다고 하나 샀는데 나 혼자 상상력 샀더니 이게 내가 나이는 오십인데 입주는 삼십 년 후에 입주하는 거 사는 거. 어, 그럼 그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이게 상상력이 내가 원하는 시기에 내가 이 자금을 가지고 내 아, 자녀가 아직 스무 살인데 장가 갈 때, 결혼할 때 때쯤 한 십 년 후에 입주했으면 좋겠다. 아니면 나는 내 아이가 지금 직장에 다니는데 지금 현재 청약을 하느니 재개발을 투자해서 오 년 후에 입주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렇게 맞춰가지고 그 투자를 하는 게 좋다. 그래서 지역을 넓게 보고 그 지역의 발전 가능성을 좀 상상을 해가지고 실현 가능한 상상할 수 있는 곳을 찾아야 된다. 그리고 정 모르면 도심 내에 가서 지역을 잘 선정해서 좋은 위치 선정할 방법이 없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한다? 중학교의 선호도를 보면 좋습니다. 지금 항상 보면은요, 우리나라는 초등학교 때까지는 좀 전학도 다니고 그래요. 그런데 아니 어느 나라도 그럴 거예요. 중학교가 들어가면 이 사춘기와 감수성에 예민해지기 때문에 이사를 잘 안 다녀요. 전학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어떻든 사정이 있어가지고 아이를 중학교 때 공부 잘하던 아이, 초등학교 때 다 잘 보이잖아요. 근데 중학교에 들어가가지고 잘했어. 그런데 전학을 가가지고 전학 간 학교에 적응을 하지 못해요. 부적응을 해요. 그래서 성적이 떨어졌어요. 그러면 핑계가 어떻게 되냐. 아버지가, 우리 부모님이 나를 공부 멀쩡히 잘하고 있는 사람을 괜히 전학시켜가지고 내가 공부 못해가지고 인생이 이렇게 됐다라고 후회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 공부를 항상 학생들은 공부를 즐기는 학생들이 많지가 않아요. 항상 그렇잖아요. 우리 그 우리 항상 영, 영어 시간에 수학 공부하고 수학 시간에 영어 공부하는 게 쉬운잖아요. 우리는. 저희들은 그랬듯이 요즘 애들도 마찬가지예요. 공부 시간에 놀고 놀고 싶을 공부할 놀, 노, 놀아야 할 시간에 더 놀고 그럼 뭐 이런 거죠. 그런데 이 이게 적응을 중학교에서 잘하게 되면 공부에 습관이 생기죠. 그래서 이 중학교는 잘 이학 전학을 안 다닙니다. 그래서 중학교를 한번 들어가면 그 지역을 계속 주거를 하기 때문에 중학교 선호도가 높아지면 그 학교를 오려고 하는 사람이 많아서 전셋값도 오르고 집값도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가격이 많이 오르는 경우에는 중학교의 선호도가 이미 높은 데보다는 선호도가 높아지는 곳이 가격이 많이 오릅니다. 예를 들어서 대치동 같은 경우는 중학교 선호도가 높잖아요. 고등학교 선호도까지도 높죠. 학원가도 있죠. 그러니까 가격이 높아요. 근데 내 돈으로 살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마트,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옛날에 가격 쌌지요. 뭐 서울 여중 요즘에 마포구에서 랭킹 일 위라면서요. 그런데 서울 여중이 과거에 그랬나요? 아니죠. 아파트들이 대규모로 뭐 아현타운 삼 구역, 사 구역, 뭐 오 구역, 그다음에 북아현까지 다 들어오면서 지역 전체가 노후 불량 거주, 이 노후 주택들이 다 없어지고 다 아파트가 들어서니까 선호도가 증가를 했죠. 그러니까 선호도가 증가를 하니까 자녀들이 또 거기 학교 보내려고 오고 전세값도 오르고 하니까 가격이 높이 올라가고 이런 불황의 시기에도 가격이 덜 떨어지죠. 그래서 우리 재개발을 하고 나면 반드시 중학교 선호도가 높아질 지역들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 데가 그러려면은 아까도 말씀드린 지역을 넓게 보라고 했죠. 넓게 고쳐져야 될 걸. 예를 들어서 가재울 뉴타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삼분의 이 정도가 아파트가 들어섰죠. 근데 북아현 뉴타운하고 뭐 디엠씨 한양, 그다음에 증산, 수색 다 아파트가 지어지고 나면 어떻게 되죠? 거기 하-, 중학교 선호도가 좋아지겠죠? 대학, 그다음에 많은 아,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오면 학원가가 들어오겠죠? 그러면 저절로 중학교, 고등학교 선호도 높아지고 덩달아서 초등학교도 안전하게 키울 수 있고 학원가가 들어오죠. 학생 수가 많아지니까. 그러면 학원가 들어오면 거기, 거기 있는 사람들은 지금은 뭐 목동으로 가야 되거나 뭐 성산동, 마포로 나와야 되는데 스스로 그 안에서 고-, 어, 공부를 할 수 있고 좋아지겠죠. 그래서 이 중학교 선호도 요 좋아지는 걸 봐야 됩니다. 이런 데가 또 지금 현재 예, 예를 들어서 노량진 뉴타운 보죠. 노량진 뉴타운 지금 아파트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이제 앞으로 이제 사, 삼, 사 년 후부터는 아파트가 들어오는데 거의 만 세대 정도가 다 들어온단 말이에요. 지금 그러면 영등포 중학교라든가 여, 저기 그 여, 영등포 중학교라든가 고등학교 지금은 선호도가 낮겠지만 다 철거가 되고 아파트가 다 들어오면 선호도가 중가, 조, 좋아지겠죠. 그러면 그쪽에 여중 요구도 좋아진다는 거죠. 그러면 가격이 반드시 상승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 모르면 일공식만 가지고 지역 선정하세요. 도심에 중학교 선호도가 높아질 지역만 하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러한 이, 이 재개발 투자를 하려면 위치 선정을 잘해야 됩니다. 위치 선정. 위치 선정을 잘하고 지역 전체의 개발을 상상을 잘 하셔가지고 이건 반드시 아파트가 다 지어지고 내가 투자한 이 재개발 지분이 아파트가 지어지면 주변의 상황도 다 좋아져서 중학교 학군도 좋아지고 덩달아서 중학, 고등학교, 초등학교도 좋아지고 학원가도 생겨서 많은 사람들 들어와서 살면 이사를 안 나가려고 하고 좋아지니까 주변에서 어떻게든 더 들어와가지고 전세값이라도 높여서 어, 살려고 하는 지역, 그런 지역 선정을 하는 게 좋겠다. 꼭 재개발 좀 하라고 하면은요, 어쩜 그렇게 전문가도 찾기 힘든데 찾아가가지고 뭐 서울도 아니고 도심도 아니고 뭐 이상한 지방에 뭐 뭐 뭐 찾아가지고 억지로 찾아서 재개발 투자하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투자하자마자 삼천, 사천 올랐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십 년에 걸쳐 삼, 사천밖에 안 올라요. 다른 데는 오억, 육억 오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을 함부로 낭비하지 말고 제대로 투자하라. 두 번째 공식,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타이밍. 그래서 앞으로 이 재개발 투자하시는 분들은 타이밍이 뭐다? 돈이다. 이 타이밍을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재개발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예정지 단계, 그 이전 단계는 이제 노후도가 계속 하다가 예정지 단계가 서서히 되면서 가격이 오르죠. 구역이 지정이 되면 가격이 많이 오릅니다. 가격이 오르는 현상을 한번 보실까요? 어떻게 오르나? 이 재개발 지역에서는요, 이 가격이 오르는 게 이렇게 보면 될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은 어, 억, 억으로 얘기하면 금방 알아들으죠. 몇 퍼센트면 잘 안 들리잖아요. 퍼센트면 글씨가 세 개고 억 하면 하나로 들리니까 재개발을 하면 십억은 번다고 할게요. 십억. 여기 입주 시기가 되는 거죠. 아, 입주가 되면 여기는 아파트. 그래서 뭐 재개발의 절차는 그렇습니다. 구역 지정하고 추진위 승인하고 조합 인가받고 건축 심의하고 사업 시행하고 관리 처분하고 그다음에 공사해서 입주를 합니다. 여기 공사. 그런데 이 아파트가 다 지어지고 나면 시세가 형성 다 되고 그 뒤에 저렇게 선호도가 더 좋아지고 한다면 입주 후에도 가격이 오르겠죠. 그런데 우리가 입주까지만 했을 때 백 퍼센트 오른다 하지 말고 예를 들어서 십억이 오른다고 할게요. 십억. 그러면 구역 지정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 뭐 이, 삼억 하던 빌라들이 구역 지정이 되면 보통 한 사억 정도가 오릅니다. 그 다음에 조합 인가가 나면은 한 육, 육, 육억 정도가 오릅니다. 그 다음에 사업시행 인가가 나면은 한 칠 부 능선 넘어간 거잖아요. 그래서 한 칠억 정도 오릅니다. 나머지 입주까지 한 삼억 오르는 거죠. 그래서 가격이 오르는 건 어떻게 오르냐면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노후도 진행되다가 노후도가 많이 진행돼요. 보통 노후도가 육십 퍼센트 정도가 되면은 후보지들입니다. 그래서 보통 육십 퍼센트, 역세권은 육십 퍼센트, 도정법으로나 신속통합기획 할 때는 육십 퍼센트, 육십칠 퍼센트의 노후도가 되면은 이렇게 구역 지정이 됩니다. 그래서 구역 지정이 되면 그 날로 한 한두 달 사이에 사억이 오릅니다. 그러다가 추진이 하고 추진이 해서 조합까지 한 일, 이 년 걸리는 동안 개걸음 치다가 조합 인가가 나면 또 이억 정도가 오릅니다. 그래서 육억 정도가 오른 거죠. 사억, 육억.
그 다음에 건축 심의 받고 사업시 인가 나면 칠억, 그 다음에 관리 처분 나면 팔억, 그 다음에 이제 서서히 분양하고 이제 여기서 조합원 분양, 일반 분양하고 나면 십억 정도 오르죠. 그리고 선호도가 증가를 하면 또 일, 이억 정도 더 올라가지요. 그래서 우리가 투자를 할 때 타이밍이 중요한데 첫 번째, 자금에 맞춰라. 내가 가-, 예를 들어서 금액이 일억밖에 없어요. 근데 일억밖에 없는데 내가 한, 어, 사업시행 인가를 찾으러 가. 오른 것만 해도 벌써 육, 칠억 올랐는데 일억 갖고 살 수 있어요? 없어요? 그건 불가능한 걸 가서 하려고 하니까 시간만 낭비하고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돈이 작으면 예정지로 가서 사억만 벌겠다는 목표를 하고 이걸 매각을 해서 자식이 결혼하게 되고 그러면 그때 돈 빼서 전세금을 내주던 아니면 전세 갭 투자를 해주고 가서 월세 살게 해줘야 되는데 가서 안 되는데 가가지고 찾으면 비싸져서 왜 이렇게 비싸? 이, 이것도 모르니까 비싸게만 느껴지는 건데 여기 있는 사람들은 투자를 미리 알고 십 년, 팔 년 이렇게 세월을 보낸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금에 맞춰서 해야 되고 자금에 맞춰서 했을 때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서울에 재개발 뉴타운으로 진행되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뉴타운 재개발 진행되는 것들은 관리처분 끝나고 다 십억 들어가요. 그런데 사업시행 나면 칠, 팔억 들어가고 그리고 예정지 단계에서는 일, 이억 들어가는 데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일억 갖고 투자할 때 지역은 좋고 뭐 이런 데가 상도동 같은 데가 다 그런데 일억 정도면 투자하고 노후 육십, 육십, 칠십 퍼센트. 삼, 사 년 지나면 옛날에 염리동 같은 경우 이천십육 년대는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예정지였죠. 그런데 지금은 그때 당시에 이억 오천, 이억 육천 하던 것들이 구역 지정이 이천이십 년 그때 됐죠. 되고 나서 얼마 올랐어요? 육, 칠억 올랐죠. 지금은 빌라들 팔, 구억 하지 않습니까? 염리 오 구역, 사 구역 다 그렇게 되고 작년 같은 경우 원효로 삼, 재작년에 사억 정도 하던 것들 지금 팔, 구억 하잖아요. 왜? 자, 작년 십이월에 개발행위 진행되면서 올 유월에 정비구역 공고공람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빌라들이 사, 오억 하던 것들이 지금 팔, 구억 하거든요. 전세 끼고 이, 삼억 투자 또는 일억 오천 투자했던 것들이 지금 전세 끼고 오억 오천, 사억, 육억 이렇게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지역들을 들을 찾는 것들이 중요하겠다. 그 다음에 이, 이 타이밍을 맞출 때 있어서 주거하고 투자를 좀 분리해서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돼요. 내가 당장 들어가서 살 수 있다면 재개발 들어가서 살면 돼요. 결혼하기 전에는 살 수도 있잖아요. 그 결혼 후, 결혼 후에라도 어, 정말 서로 사랑하고, 그다음에 우리 좀, 어, 눈에 보이는 거 뭐, 좀 왜, 뭐, 리치시하게 그렇게 뭐 부자처럼 안 보이게 그냥 가서 실속에 사는 사람들은 가서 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투자, 그 내가 결혼해서 살 수가 없다, 주거하기 힘들다 그러면 투자만 해놓고 세를 놓고 투자하고, 아니면 집을 비워놓을 수도 있죠. 지하, 예를 들어서 일, 뭐 일, 이 층 같은 경우는 오, 육억 하는데 지하는 삼억밖에 안 가. 전세 끼고 오억짜리 전세 끼고 뭐, 뭐, 뭐 전세 이억 끼고 삼억 투자하느니 삼억짜리 그냥 사놓고 집 비워놓고 전세 대출받아서 사놓고 내, 뭐 내가 가서 명의 갖다 넣어놓을 수도, 넣어놓을 수도 있잖아요. 그냥 땅 지분은 좋으니까 뭐 사람들은 빌라는 세가 안 나가서 그렇지 지분, 지분 대비 감정가라든가 이런 것들은 떨어지지 않아요. 땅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집을 부실 거니까. 물론 차이는 있겠지만 큰 차이가 없더라는 거죠. 가격을 싸게 사는 게 더 중요하다. 그다음에 어, 이 지금 현재 막 재개발 투자하면은 아 집은 좀 큰 거 사야 된대. 집은 큰 거 살 필요가 뭐가 있어요. 나중에 추가 부담금 입주할 때 내는 건데 입주할 때 십 년 후에 낼지 모르는 건데 추가 부담금을 집은 먼저 크게 사가지고 돈 많이 들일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너무 대지 평수에 집착하지 마라. 어차피 투룸 사면 이십사 평, 이십오 평 아파트 줘요. 이럴 바에는 재개발에서는 땅 지분 하나 없어도 집 뚜껑만 있어도 입, 입주권 주어지니까 너무 큰 집은 살려고 집착하지 마시고 그냥 차라리 대지집은 여섯 평 이하 사는 게 더 편해요. 더 싸, 돈 덜 들어가게. 나중에 정말 큰 평수 필요하면 사업시행 인가 나고 나서 그때 비과세로 팔고 큰 평수로 이때 갈아타도 돼요. 왜? 사업, 사업시행 인가가 나면 권리가에 나와가지고 터무니없이 피를 많이 주고 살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평짜리 예를 들어서 어동네 같은 이십사 평형 피가 뭐 오억이면 다섯 평짜리 산 사람은 이억 오천에서 오억이면 칠억 오천일 거고 한 평 사는 사람은 오천에다가 뭐, 뭐, 뭐 오억이면은 오억 오천. 그러니까 결국은 피는 한 평 사는 사람이 오억 붙는 거나 다섯 평 사람 오억 붙는 거나 같다. 그래서 초기에 투자비를 줄이기 위해서 대지 평수를 집착하지 말고 초기 투자비를 줄여라. 이게 더 답입니다. 그리고 제발 뭐 그냥 남들이 한다고 좋아한다고 거기 뛰어들지 말고 괜히 십억 뭐, 뭐 십이, 삼억 들여가지고 비싼 거 하지 말고요. 포기도 하지 말고 돈이 없으면 포기하지 말고 예정지에 투자하라. 예정지 많아요. 뭐 성동구에도 많이 있고요. 영등포에도 많이 있고요. 서울 보면 성동구, 용산, 용산구는 좀 많이 비싸졌어요. 마포구 많이 있으니까 제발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정말 돈 되는 투자를 하기 위해서 정말 발품도 팔아야 되겠지만 좋은 멘토하고 경험이 있는, 경험이 있는 실현 가능성을 확실히 좀 보여줄 수 있는 사-, 그 상상력을 가진 그런 전문가들과 같이 상의해서 좋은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